제가 오늘 하루 종일 다섯 번에 걸친 질문을 통해서 이 연평도 피격 사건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짚은 이유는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한국전쟁 이후에 대한민국의 영토가 북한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포격을 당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우리 군의 대응이 우리 국민이 보기에 한참 못 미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관 후보자께서도 인정하셨던 것처럼 북한의 육상 공격을 미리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징후와 군사적 동향들이 이미 관측되고 포착되고 그래서 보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또 북한의 포격에 대한 대응도 충분하지 못했습니다. 포격 발수에서도 큰 차이가 있었을 뿐만 아니고 우리가 일 차 포격에 대해서 대응했던 무도 진지, 거기는 포격 원점이 아니었습니다. 레이더가 작동하지 않아서 포격 원점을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 차 포격이 있을 때야 비로소 개머리 진지에서 포격 원점이라는 걸 알아서 대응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도 진지에 우리가 날린 포가 모두 삼십 발인데 그 중에 열네 발은 논두렁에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위성사진에 의해서 다 확인돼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당시에 우리의 대응 사격으로 북한 측이 입은 피해는 어느 정도인가를 군이 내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위권 차원의 응징도 하지 못했습니다. 또 그에 대한 응징 보복 공격도 계획을 했습니다만 북한이 현명했는지 아니면 미국이 현명했는지 그 계획대로 실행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연평도 피격 사건에 대한 전체적인 우리 군의 대응을 총괄했던 사람이 누구인가? 저는 한민구 후보자라고 생각합니다. 한민구 후보자 본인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연평도 포격 사건에 대한 교훈을 우리 모두가 찾아야 합니다. 그 일차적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바로 장관 후보자에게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유감스럽게도 많은 질문을 통해서 제기되었던 의문점들을 확인하고자 했으나 제대로 분명하게 대답 못 받습니다. 지금 보면 이명박 대통령의 입장, 김태영 국방부 장관의 입장, 한민구 합참의장의 입장 모두가 다릅니다. 거기에 한미연합사령관 또 미국 정부의 입장도 무엇이었는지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한반도에서 비록 국지전이지만 한국전쟁 이후에 유-, 사례가 없는 무력도발이 발생했는데 전쟁을 책임지는 또 전투를 책임지는 군 통수권자들이 저마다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었음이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문제는 언젠가는 우리가 진상을 밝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그런 진실을 드러내고자 노력했습니다만 유감스럽게도 진실은 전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런데 언젠가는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장시간 질문을 했습니다만 이 문제에 대해서 저는 분명하게 진상을 밝힐 기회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건 우리 국방위원회가 오늘 인사청문회의 경과보고서를 채택하는 것과 별개로 다시 고민해야 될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